안녕하세요. 오늘은 저의 하루를 영상으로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우선 오늘은 다섯 시에 일어나서 요가를 삼십 분 정도 했고 지금 책을 읽고 있어요. 이 책은 이제 이기는 습관이라는 책인데 하루에 한 챕터씩 읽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내린 부분이, 아니, 오늘 읽은 부분이 좀 충격적이랄까요? 이 책을 사실 지금 두 번째 읽고 있는데 또 안 보이던 문장이 보이네요. 그중에 오늘 좀 충격받은, 이제 좀 세게 와닿은 문장이 있어서 하나 소개해드릴게요. 중요한 결정을 미루고 있다는 것은 그 결정을 내리지 않겠다는 결정을 내린 것이다. 쿵하네요. 한 챕터를 다 읽었는데 어, 꼭 처음 읽는 것처럼 마다 새롭게 와닿는 문장이 많아서 밑줄도 많이 치고 또 머리를 탁 깨게 해주는 그런 생각들이 많이 드네요. 약간 눈이 번뜩 뜨이는 느낌이라고 할까요? 그리고 저는 다이어리를 씁니다. 다이어리에는, 어, 오늘의 계획을 써요. 오늘 어떤 걸 할 것인가 대해서 씁니다.
제 책상인데 <laughs> 여기 막 이렇게 쌓여 있어가지고 좀 책상 활용이 좀 잘 안 되고 있어요. 좀 좁은 느낌이라서 간단하게 정리하고 할 거 하려고요. 일단은 영어 공부를 먼저 조금 하겠습니다. 아, 근데 인터넷 안 연결 안 했는데. 사십 분? 그럼 오늘 영어 공부는 버스에서 하는 걸로 하고, 오늘 오전 계획이 영어 공부랑 이제 제 내 미래를 구체화하는 거, 시각화하는 그런 걸 한번 써보기로 마음먹었거든요. 책을 읽고 난 후라 생각의 넓이가 넓어진 느낌으로 나의 미래를 구체화해 봅니다. 처음에는 막막하다가 점점 생각과 아이디어, 나의 삶이 그려지기 시작하면서 하고 싶은 일, 이루고 싶은 일, 목표가 점점 뚜렷해지더라고요. 물론 이것은 발전되고 바뀔 수도 있어요. 하지만 내가 내 미래를 그려나가는 새로운 경험을 했습니다. 주위 환경에 이끌려서 살아왔다고 생각했는데 제 삶은 제 거더라고요. 오늘 아침에 한 것 중 가장 많은 시간을 들여서 써봤습니다. 음악도 없이 고요하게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이 너무 좋았어요. 이제 아침을 먹겠습니다. 오늘 아침은 낫또 비빔밥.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 그리고 밥을 뜨거워. 일단 데운 밥을 낫또도 넣어줄게요. 예쁘게 하고 싶었는데 예뻐지진, 예쁘게 담기진 않았어요. <laughs> 제가 한동안 나또에 엄청 빠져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나토에서 이제 헤어나오려고 하는 걸까요? 뭔가 전처럼 맛있지가 않아요. 한동안 빠져서 엄청 진짜 매일 먹었었는데 이제 또 새로운 걸 발견해야 할 시기가 온 것 같아요.